로마서 6장 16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아멘. 저번 주에는 우리가 선포의 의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불순종한 아담의 영혼은 이미 불순종하는 순간부터 초개인 무의식이라고 하는 영혼의 깊은 곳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불순종이란 말, 이 말의 뜻은 말을 듣지 않은 정신이라는 뜻입니다. 창조시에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던 그 형상인 이 말을 영혼 깊은 곳으로 던져버리는 정신적인 행위를 가리켜 불순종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본능적으로 하나님의 형상, 이것을 의식이 영혼 깊은 곳에다가 은폐시켜 버리는 이 행위, 이것이 본능적으로 행해지는 것이고 이것을 가리켜서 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보통 죄의 정의가 무엇이냐라고 할 때 과녁에서 비껴간 것을 죄의 정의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의 의식이 하나님의 형상을 은폐시키고 도저히 나오지 못하게 만드는 그 행위 자체, 정신적인 행위 자체가 죄라고 하는, 그래서 인간이 죄인이다라고 이야기할 때 그 죄인은 아담의 그 죄를 이야기하는 것도 있지만 한 사람 한 사람이 자기의 의식을 가지고 하나님의 형상을 의식으로 나오지 못하게 은폐시키는 행위를 순간순간 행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인간은 죄인이다. 본능적으로 이 소중한 하나님의 형상을 영혼 깊은 곳으로 은폐시켜 버린다.
그러므로 우리의 인간의 의식이 하나님의 형상을 감추고 은폐하고 있기 때문에 본성적으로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는 것이죠. 두려워하니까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공포와 전율과 경외와 거룩함, 이러한 다양한 정서들로 도서를 하게 되는데, 하나님이 끌어내지 않으면은 절대로 우리의 의식대로 끌려 나오지를 않습니다. 그 이유는 의식과 리비도가 계속해서 감추고 있기 때문이다. 이걸 가리켜 죄악이라 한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 영혼 깊은 곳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자신과 닮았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과 하나님과 닮은지는 우리는 알지는 못하죠. 오직 하나님이 당신과 닮았다라고 하시니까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의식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찾으시는 너가 아닙니다. 진짜 하나님이 찾으시는 너는 의식이 아니고 의식 밑에 있는 소위 누미노제라고 불리우는 두려움을 느끼게 하는 바로 그 지평에 있는데, 여기에 거하는 너를 지금도 하나님이 찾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는 인간 영혼 깊은 곳에 숨어있는 바로 그것을 찾고 계십니다. 너 어디 있느냐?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하십니다. 너 나와라. 나 있다. 내 앞에 나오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시죠. 불순종한 아담의 후손들은 아담과 똑같이 의식과 리비도와 초개인 무의식을 가지고 태어나게 됩니다. 하나님이 최초에 아담에게서 찾으셨던 그 너, 그것은 영혼의 깊은 곳에 잠겨있는 하나님의 형상, 이 형상을 하나님이 자신과 닮았다라고 보시고 이것을 사랑하시고 이것을 우리의 의식으로 불러내고 계신다. 이게 우리 인간의 자의식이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의식이 무슨 말이냐? 하나님을 의식하는 의식을 말합니다. 아담에게 일어났던 의식인데 하나님이 창조시에 주셨던 나를 초개인 무의식 속으로 잃어버린 단순히 내용물이 없는 의식이 되었다라고 하는 뜻이죠. 그래서 항상 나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을 의식하는 존재가 되었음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가 빠져버리고 나를 의식하는 존재가 되었다. 이걸 자의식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말은 신학적인 표현입니다. 이걸 현대 학문적인 용어로 표현을 한다면 누미노제라고 하는 누미노제, 영혼의 가장 심연에 깊이 빠져버린 하나님의 소유라는 형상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것을 인간에게서 찾으시고 구하시고 요구하고 계십니다. 나와라. 너 나와라. 하나님은 그리스도로 선포하고 계시는 겁니다. 즉 하나님은 그리스도로 인간 각자 영혼에게 너 어디에 있느냐를 물으시고 찾으시는 말씀이 하나님의 선포라는 이야기죠. 이 말은 하나님이 인간을 동물과 식물로 여기지 않으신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사람을 사람으로 여기신다. 여전히 부패했지만 자신의 말을 들어주는 존재인 자신과 닮은 존재로 여겨주시고 계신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걸 어떻게 보면 알 수 있냐면, 강아지는 사람을 볼 때 사람으로 보지 아니하고 또 다른 강아지로 볼 것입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볼 때 자신과 유사한 인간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은 자신과 마주하고 있는 인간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진실로 자신과 유사한 신으로 여기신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강아지는 자신과 마주하고 있는 사람을 사람으로 볼 만한 자기 자신이 없기 때문에 사람을 강아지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본질이 강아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고 강아지에게는 인격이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강아지의 수준에서 보게 되는 것이죠. 자, 인간은 부패한 인격이기 때문에 그래서 자신과 마주하고 있는 하나님조차도 자신과 유사한 인간으로 보게 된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본인의 본질이 부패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패했기 때문에 거룩한 하나님조차도 자신과 닮은 인간으로 본다. 반면에 하나님은 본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자신과 마주하고 있는 인간이 비록 부패한 인간이라 할지라도 여전히 변함없이 아담으로 여기신다. 왜 그러냐? 본질이 나 있다 이기 때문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 자신입니다. 아담의 불순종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그러한 모습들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아담을 그냥 자신과 닮은 신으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비록 죄악 가운데 빠져 있지만 그러한 우리들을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당신의 그 위치로 우리를 올리시는 이유는 자신과 닮은 그러한 존재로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는 부분은 삭제되거나 제거되지가 않습니다. 때때로 변형이 되고 변질이 될 수는 있지요. 그렇지만 없어지지는 않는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비록 인간이 뉴스에 나온 것들처럼 아무리 사악하고 인간이라고 볼 수 없을 정도의 동물보다도 더 사악한 금수만도 못한 그러한 인간들, 자기 자신만을 위한, 자기의 주위의 그 조직만을 위한 그러한 인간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여전히 여전히 그런 인간을 아담으로 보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볼 때는 금수보다도 못한 그런 인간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너 어디 있느냐라고 물으시고 계시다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너 어디 있느냐라고 하는 물으심은 그리스도라는 선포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인간을 물으시는 하나님의 질문이고 인간에게서 너를 찾으시는 하나님의 찾으심이다. 그 질문에 인간은 대답해야 할, 응답해야 할 의무가 주어지게 됩니다. 응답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응답을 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기 때문에 응답을 해야 합니다. 이것을 무시하게 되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영벌이 주어진다라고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비록 의식으로부터는 완전히 떨어져 나갔고 완전히 사라졌지만 초개인 무의식이란 그 지평에서 독립적인 비오감적으로 여전히 존재하고 있다. 이것을 하나님이 보시면서 나와라, 나 있다라고 물으시고 구하고 찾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비오감적이라는 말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오감이라고 하는 것, 시각, 미각, 청각, 후각, 촉각, 이러한 것들은 감정의 정서를 가리키고 있지요. 이러한 감각을 넘어서서 영감이라고 하는 새로운 감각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영감, inspiratio. In이라고 하는 것은 전치사죠. 안으로. Spiritus, 영이라는 말입니다. Inspiratio라고 하는 말은 영이 안으로 들어오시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안으로 들어오신다라는 표현은 어디로 들어올까요? 우리의 의식으로 들어올까요?
조금 더 들어가서 의식으로 하여금 인격적으로 변화시킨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의식을 변화시키는 힘은 딱 두 가지뿐입니다. 하나는 의식에게 영향을 공급해주고 있는 리비도가 우리의 의식을 변화시킵니다. 다른 하나는 참된 나라고 하는 하나님의 형상이 의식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 참된 나가 의식을 지배해야만이 우리가 온전히 변화될 수가 있습니다. 거기서부터 성화라는 것이 주어지게 되고 거듭남이 주어져야 우리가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로마서 6장 16절에 바울이 말하고 있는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이 말씀을 보면은 우리의 의식으로만 보면은 해석이 안 되는 부분이 이 말씀입니다. 누미노제라고 하는 하나님의 형상을 전제하지 않으면 절대로 해석을 하기 어려운 말씀입니다. 너희가 자신을 종으로 드린다라고 하는 이 표현, 이거는 인간의 의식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른다. 죄의 종이란 인간 의식이 리비도에 순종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른다. 여기에서 의는 하나님을 이야기하고 있지요. 의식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배를 받을 경우에 거듭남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닮아가는 형태를 의미를 하고 있습니다. 쉬운 말로 예수의 인간성과 유사한 존재로 변하는 것을 의에 이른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의 너 어디 있느냐의 질문은 그리스도라는 선포로 나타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본질이 그리스도의 선포입니다.
영혼 깊이 은폐되어 있는 이 하나님의 형상을 의식으로 불러내는 선포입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의 의식이 하나님의 지배를 받게 되면 하나님의 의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의 의식을 지배할 때 그때 우리의 마음이 변화가 생기게 되는 것인데, 오감은 의식이 세상을 만들 때 가지는 감정들입니다. 그래서 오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자기도 모르게 세상을 계속해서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 세상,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세상임에도 불구하고 자기도 모르게 세상을 열심히 만들어 가고 있지만 결국은 그 세상에게 버림을 당하게 되고 거절을 당하게 되고 천대를 받게 되어 있는 것이 이 세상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오감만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다. 영감이라고 하는 새로운 감정, 우리에게 주어진 이것을 우리는 써야 합니다. 이걸 가리켜서 직관이라고 하는 표현을 합니다. 다른 말로 영적인 반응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영감은 오감을 넘어서 새로운 영과 마주할 때 반응하는 직관이다. 하나님의 형상인 참된 나가 우리의 의식과 만날 때 비로소 우리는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형상인 참된 나가 나의 의식과 만날 때 비로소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우리의 고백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의 의식으로 나올 수 있도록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의 삶에 또한 우리에게 다가오는 수많은 사람들, 그들에게 우리가 내어주는 그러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했을 때 우리 속에 있는 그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의 의식으로 나오게 되는 그 일을 우리가 체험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또한 그것을 가리켜서 우리는 거듭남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언제나 우리를 지배할 수 있도록, 우리의 의식을 지배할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